안녕하세요. 오늘은 at-g 천사, at-g 천공사, AT 보이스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원터치 작동입니다. 좌측으로 밀면 녹음 시작되고 우측으로 스위치를 밀면 저장이 되고, 예, 꺼지게 되죠. 자, 그리고 기존 유에스비 녹음기는 메모리가 기본이 거의 팔 기가입니다. 그런데 at V 천사 녹음기는 메모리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메모리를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메모리 용량 최대 백이십팔 기가, 예, 백이십팔 기가까지 호환이 가능하고요. 기본 팔 기가로 예, 사용하시면서 삼십이 기가로 한번 넣어서 녹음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죠? 예, 이런 식으로 하시고, 자, 메모리를 넣어 주신 상태에서 좌측으로 스위치를 옮겨 주십니다. 자, 옮겨 주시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꺼집니다. 빨간불이 한번 들어왔다 꺼지고 녹음이 시작이 됩니다. 자, 지금 녹음을 한번 해보, 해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로 녹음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으로 재생이 가능합니다. 자, 스마트폰에 OTG 케이블 단자를 연결하셔서, 예, 재생을 바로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스마트폰에서 재생을 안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컴퓨터에 연결하셔서 재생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이 OTG 케이블, OTG 케이블을 추가 구매하시면 스마트폰에서 녹음한 내용을 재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재생을 하기 위해서는, 자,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엠엑스 플레이어라는, 엠엑스 플레이어, 예, 엠엑스 플레이어라는 플레이어를 다운받아야 됩니다. 자, 보이시죠? 엠엑스 플레이어, 엠엑스 플레이어를 터치하셔서, 예, 우측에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치가 되게 되겠습니다. 설치 버튼을 눌러주셔서 설치하신 뒤에, 자, 그 다음 녹음한 내용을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위치를, 상단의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밀어주십니다. 깜빡거리고 금방 예, 녹음한 내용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 자, 이 상태에서 컴퓨터에 연결하셔가지고 바로 재생하셔도 되는데요. 자, OTG 케이블, OTG 케이블을 연결하셔서, 자, 이렇게 연결하신 뒤에 스마트폰에 연결해 주십니다. 스마트폰에 연결해 주시고요. 자, 스마트폰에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셨죠? 연결해 주신 뒤에 조금 전에 제가 엠엑스 플레이어를 설치했죠. 자, 엠엑스 플레이어는 설치하신 뒤에 어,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내 파일을 검색합니다. 자, 내 파일. 자, 이렇게 내 파일이 어느 스마트폰이나 다 있습니다. 내 파일. 내 파일을 터치해 주십니다. 내 파일을 터치하시면 화면 하단부에 유에스비 storage, 예, 맨 아래쪽에 있습니다. 맨 아래쪽에, 아래쪽에 유에스비 스토리지가 있는데요. 이 유에스비 storage를 터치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일이 나오죠. 이 파일이 나오면 맨 밑에 레코드라고 있습니다. 레코드. 레코드를 터치해 주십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녹음을 하나 했죠. 파일 하나를 터치해 주십니다.
불이 한번 들어왔다 꺼지고 녹음이 시작이 됩니다.
그럼 녹음을 한 내용이 재생이 됩니다.
지금 녹음을 한번 해보 한 상태에서 이 상태로 녹음이 되는 거고요.
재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예, 간단하죠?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새거라 좀 빡빡하죠? 자, 녹음을 합니다. 왼쪽으로 스위치를 옮겨 주십니다. 빨간불 들어왔다 나갔죠? 자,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갖다 녹음을 하시면 됩니다. 녹음을 하시면 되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엠엑스 플레이어, 엠엑스, 엠엑스 플레이어 보이시죠? 엠엑스 플레이어를 설치합니다. 예, 이 설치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예, 초록색 설치 버튼을 눌러 주셔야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설치가 완료된 뒤에, 자, 녹음은 중지하시고요. 자, OTG 커넥터를 연결합니다. 자, 연결했죠? 자, 그 다음 스마트폰에 연결해 주십니다.
자, 스마트폰에 연결했죠. 자, 연결한 뒤에 내 파일을 찾습니다. 예, 내 파일을 이렇게 검색해 봅니다. 저는 이쪽에 있습니다. 자, 내 파일 보이시죠? 내 파일, 예, 내 파일을 터치하셔가지고 유에스비 storage, 유에스비 storage 보이시죠? 보이시죠? 유에스비 storage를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이렇게 파일들이 나오죠? 그 중에서 레코드 파일, 레코드 파일이 보입니다. 자, 이 레코드 파일을 터치합니다. 자, 조금 전에는 파일이 하나였죠? 예, 두 개, 하나 더 생성됐죠? 제가 두 개의 파일 녹음을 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불이 한번 들어왔다 꺼지고 녹음이 시작이 됩니다.
터치하시면 녹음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지금 녹음을 한번 해보, 해.
자, 나오죠? 자, 그 다음 녹음한 내용들이, 아, 첫 번째 거는 들을 필요, 들어봤더니 별로 뭐 쓸모없는 내용이다. 그러면 길게 첫 번째 파일을 한번 터치해 줍니다. 길게 눌러주시면 선택이 됩니다. 상단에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예, 삭제. 삭제됐죠? 다시 한번 요것도 필요 없다. 삭제하시면 됩니다. 삭제. 삭제. 자, 그러면 이 유에스비 녹음기에는 녹음이, 녹음한 내용이 없습니다. 모두 삭제했으니까요. 자, 바로바로 삭제도 가능하고요. 재생도 가능하고요. 자, 그러다면 OTG 커넥터는 반드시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컴퓨터에서 재생을 하시려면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에 예, 연결하신 뒤에 내 컴퓨터로 들어가셔서 예, 레코드 파일을 검색 후에 재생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at V ten oh four 녹음기, 유에스비 녹음기 살펴봤습니다. 예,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까지 호환이 되고요. 연속 녹음 열다섯 시간까지 가능하고요. 강의 녹음도 좋고요. 예. at ten oh four 녹음기, 천사 녹음기라고 합니다. 작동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